등비급수 문제네. 시작을 해보자. 먼저 한 변의 길이가 2라고 했고, 2래 여기 길이가. 근데 이제 뭐 60도인 삼각형들이 막 보이니까 생각을 해보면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가 모두 같을 것 같기는 해. 여기도 2야 지금. 수선 딱 내리면 여기가 1이 되고, 뭐 여긴 루트 3이고 여기도 루트 3이 되겠지. 네. 자, 어찌 됐든 이 정삼각형 하나만 구하면 되니까 일단 이 정삼각형의 높이가 방금 얼마? 1이라는 거 알아냈잖아. 그러면 2분의 루트 3a가 1이야. 그러면 a는 루트 3분의 2고 정삼각형 넓이 공식 4분의 루트 3 a의 제곱. 이렇게 보면 약분돼서 3분의 루트 3이라고 이 정삼각형 넓이 하나 계산이 돼. 똑같은 게 6개니까 6배를 해보면 드디어 첫째 항으로 쓸 수 있는 게 얼마다? 2 루트 3이라는 걸 찾아냈어. 자, 이제 공비만 찾아내면 되는데 공비도 쉬워 보여. 공비는 지금 이변의 길이만 잡아내도 충분하지. 이변의 길이. 그리고 이변을 비교하면 되는 이유가 이 육각형 그리고 이 육각형의 비가 첫째 항과 두 번째 항의 닮은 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지. 그래서 얘는 한 변이 2고 방금 얘는 한 변이 여기 구해놨잖아요. 여기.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랍시고 구해놓은 거지. 그럼 얘들이 이제 일정한 첫째 항과 두 번째 항의 공비를 형성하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닮은 비는 1대 루트 3분의 1인데 우리는 넓이 문제를 계산해야 되니까 넓이 비로 바꿔주지. 그럼 얘는 1대 3분의 1이니까 공비를 찾아냈어. 따라서 1-r분의 첫째 항 a가 아까 저기 여기 있네. 그러면 3분의 아이고 분모 분자에 30 곱하자. 그럼 3 빼기 1분의 6루트 3이고 약분이 돼서 3루트 3. 정답은 이렇게 4번이 계산이 되는 문제야. 자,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양수 t에 대하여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각각 ft, gt를 할 때, 자, 어찌됐든 로그 값 소수 부분을 가지고 노는 문제인데, 로그는 소수 부분이 0 이상 1 미만이잖아. 거기에 3분의 1이 빼져 있어. 그럼 3분의 1을 빼보자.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얘를 양변을 제곱해 보면 분명히 그래도 0 이상 9분의 4 미만이 될 거야. 자, 그런데 앞에 또 9n이 곱해져 있지. 자, 그럼 9n을 곱해야지, 곱해. 곱하다 보면 여전히 여긴 0이고 그대로 쓸게. 자, 9n 곱하면 여기가 이제 4n이 되지. 거기에 또 n을 빼고 있어. 이렇게. 이 식을 이제 이어서 쓰는 게 조금 이렇게 되지. 그걸 뭐라고 했냐면 FT라고 하래. 얘를 FT라고 해보래. 자, 그런데 FT란 뭐야? 무슨 부분? 정수 부분이거든. 그 서로 다른 모든 FT 합을 AN이라고 하래. 자, 그러면 이제 AN, FT가 될 수 있는 값들을 적어보면 FT는 정수 부분이니까 마이너스 n, 마이너스 n 플러스 1, 마이너스 n 플러스 2, 점점점, 3n 빼기 2, 3n 빼기 1, 이렇게 3n 빼기 1까지 가져갈 수 있겠네. 정수 부분이니까. 자, 이런 값들을 모두 더한 걸 뭐 AN이라고 하랬어. AN. 그러면 이제 AN을 더해 보도록 하자. AN을 더해 보자. 2분의 등차수열로 생각하자. 여기서 여기까지 개수 구하면 3n 빼기 1에서 마이너스 n을 뺀 다음에 1을 더하지. 항상 개수 셀 때는. 그럼 몇 n개? 네, 4n개지. 그 다음에 a 플러스 l 해주면 되지. 그래서 2n 빼기 1. 약분하면 2n, 2n 빼기 1이고 4n 제곱 마이너스 2n이 되는 거지. 그게 여기에 들어간대, 여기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1번이 되는 거겠지.